제가 처음엔 아반떼에 짐을 싣고 다녔어요. 트렁크에 다 안 들어가서 뒷좌석에도 실었어요.
그래서 바꾼 게 기아 쏘렌토였어요. 아주 짐도 많이 실리고 만족했는데 짐이 많아지다 보니 트레일러를 사야 하나 차를 바꿔야 하나 고민했죠.
저같이 짐 많아서 분명히 차 바꾸신 분들 계실 거예요. 배보다 배꼽이 더 커졌어요. 결국엔 카니발입니다.
카니발 사면 다 끝날 줄 알았어요. 정말 마지막인 줄 알았어요. 계속 다른 게 눈에 들어와요. 이게 말로만 듣던 캠핑 지옥인가 봐요.
아는 분이 루프탑 텐트 올린 거 보고 용돈 5개월치 모은 거랑 와이프 몰래 비상금 숨겨둔 거랑 해서 설치하러 왔습니다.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
큰일 났습니다. 와이프 몰래 루프탑 텐트 올린 거 걸렸어요. 다시 팔라고 하는데 당근에 올릴 테니 얼른 사주세요.
와이프한테까지 혼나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. 현타 와서 집 앞에서 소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. 지금 먹는 순간에도 불안합니다. 술이 금방 취했어요. 혼날까봐 근처 시장 통닭 한 마리 샀습니다. 뭐 대한민국 남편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. 대한민국 남편 화이팅입니다.